근데 왜 제자리 멀리뛰기가 쉽게 안 늘어? 야, 왜 제자리 멀리뛰기가 쉽게 안 늘어? 왠지 알아? 제자리 멀리뛰기가 굉장히 찰나에 모든 게 다 끝나. 근력, 순발력, 민첩성, 협응력, 이 모든 걸 영 점 오 초. 너 제자리 멀리뛰기 도약해가지고 착지하는 순간까지 뭐 일 초 걸릴 것 같아? 너 뭐 마이클 조던이니? 뭐, 뭐 공중동작이 있어? 아니야. 영 점 오 초 깨탁 깨탁 하면은 이미 끝나. 너 대학교? 어, 불합격 합격 끝나는 거야. 뭐 영 점 오 초 안에 너가 그 모든 너희가 가지고 있는 탄력, 근력, 협응력, 민첩성, 순발력, 이걸 영 점 오 초 안에 모든 걸 여기서 발휘를 하려면 너가 굉장히 많이 알아야 되고 굉장히 많이 준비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자리 멀리뛰기로 그걸 다 한 번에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 대학교에서 제자리 멀리뛰기를 많이 보는 거야. 그리고 제자리 멀리뛰기를 많이 보는 대학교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입시 실기를 보는데 그 현장을 로테이션 돌리는데 굉장히 편해. 그냥 와가지고 일 번, 이 번 학생 뛰세요. 뛰세요. 끝. 또 요즘에 센서가 되잖아. 입시 실기를 하루 만에 다 봐야 되는데 막 삼천 명, 오천 명 뭐 이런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 와서 보는데 이거를 돌리기가 쉬운 거야. 제자리 멀리뛰기. 기록, 그러니까 측정하기도 좋고 너희들의 능력을 측정하기도 좋고 그리고 많은 학생들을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측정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제자리 멀리뛰기가 전국에 몇 개나 된다고? 서른일곱 개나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너가 제자리 멀리뛰기를 잘해야 되는 이유가 뭐야? 내가 지금까지 얘기한 제자리 멀리뛰기를 보는 학교가 비중이 많다는 거, 그리고 제자리 멀리뛰기가 굉장히 찰나에 너의 모든 것들을 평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제자리 멀리뛰기가 중요한 거야.